일본인들은 올림픽 경기에서 왜 저렇게 한국을 신경 쓰는 거예요? 정작 한국인들은 별 생각 없던데. 여기 올림픽이 한창 진행 중인 프랑스 파리. 자원봉사자로 일하고 있는 여대생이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파리 올림픽을 함께 보던 일본인 여대생의 행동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서 한국분들의 의견이 궁금하다고 하는데요. 본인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행동인데 한국분들은 이에 대해 답을 줄 수 있는지 알고 싶다고 합니다. 한국과 일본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은 프랑스 여대생의 이야기가 몹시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올림픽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프랑스 대학생 엘로디예요. 예전에도 한번 메일을 보냈었는데요. 오늘은 제 이야기가 아닌 제가 만난 한 일본인 유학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다른 나라 사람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험담을 하는 것처럼 비춰질까봐 조금 걱정되는 면도 있는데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도 있어서 한국분들의 의견도 궁금하고 또 제가 잘못한 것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기도 해서 이렇게 메일을 보내봅니다. 우선 저는 열렬한 K-팝 팬이에요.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애정이 있기 때문에 사실 올림픽보다는 한국, 한국 문화, 한국 선수들에게 관심이 더 많아요. 성화봉송도 사실 BTS 진을 빼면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번 올림픽에서도 자연스럽게 한국 선수들에게 큰 관심을 가지게 됐죠. 한국 선수들의 경기는 거의 빠짐없이 챙겨봤고 선수촌 내에서도 가장 관심이 가는 건 역시 한국 선수들입니다. 어떤 분들은 프랑스 응원은 안 해? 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네요. 사실 저는 평소에 올림픽 경기에 그다지 관심이 없었어요. 운동 경기 자체에 큰 관심이 없어서 이기나 지나 무관심했기 때문에 이런 제가 좀 특이해 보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자원봉사자로 활동하며 올림픽 경기도 조금씩 즐기고 있고 현장에서 보는 스포츠가 이렇게 재미있구나 라는 생각들도 하게 되었죠. 직접 경험하는 올림픽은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K-팝 팬덤을 통해 알게 된 일본인 유학생 유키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파리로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인데 자기가 이번에 파리에 도착하고 나서 제일 먼저 올림픽 경기를 보고 싶다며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마침 그날 자원봉사 일정이 끝나고 시간이 있어서 유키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유키를 만나러 가는 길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K-팝 스타들과 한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될 거라고 기대했어요. 하지만 그날의 만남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답니다. 우리는 올림픽 경기장 근처의 카페에서 만났어요. 유키는 제가 기억하던 것보다 더 지쳐 보였어요. 그녀의 눈에는 실망감이 가득했죠. 인터넷에서만 소통하다가 이렇게 직접 보니까 또 새롭다. 그런데 파리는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르네. 내가 생각한 파리는 이런 느낌이 아닌데. 유키의 말에 저는 놀랐어요. 이런 말을 그 나라 사람에게 대놓고 하는 것이 좀 당황스러웠죠. 제가 아는 일본인은 예의 바르고 남에게 민폐 끼치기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놀란 마음을 추스르고 물어봤죠. 어떤 점이 생각하고 달라?
글쎄, 거리는 더럽고 사람들은 불친절해. 그리고 에펠탑도 센강도 내 생각하고는 좀 많이 달라. 생각보다 작아서 내 생각과는 차이가 많이 나네. 저는 유키의 말에 어이가 없었어요. 잠깐 유키. 넌 파리에 대해 어떤 환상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유키는 한숨을 쉬었어요. 영화에서 본 것처럼 로맨틱하고 아름다운 도시일 줄 알았어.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라. 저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어요. 유키, 그건 그냥 영화일 뿐이야. 현실의 파리는 다른 도시들과 마찬가지로 장단점이 있어. 유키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소피. 이건 단순히 영화와 현실의 차이가 아니야. 게다가 올림픽이 진행되는 걸 보면 올림픽 준비도 엉망이고 선수촌 상태도 형편없어. 이건 우리가 파리에게 기대한 올림픽의 모습이 아니야. 유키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페이스북에서 소통을 할 때랑은 전혀 다른 모습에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일본 선수들에게 프랑스는 편파 판정도 하고 있고 의도적으로 일본팀을 무시하고 있어. 프랑스가 일본에게 이렇게 굴면 안 되지. 그랬구나. 하지만 가끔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심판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잖아. 프랑스가 지금 우당탕쿵탕 난리통으로 진행하는 건 하루 이틀 일이 아니고. 제 말에 유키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소피, 넌 이해 못해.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야. 분명 의도적인 거라고. 유럽 팀들을 밀어주려는 거지. 저는 유키의 말에 놀랐어요. 그녀가 이렇게까지 격앙될 줄은 몰랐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녀의 반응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유키야, 잠깐만. 내가 파리에 대해 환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이제는 올림픽 심판까지 음모론으로 몰아가는 거야? 유키는 잠시 말을 잃은 듯 했어요. 그러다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죠. 됐어, 소피. 넌 이해 못할 거야. 난 가봐야겠어. 유키는 그렇게 말하고 카페를 나가버렸어요. 저는 멍하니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봤죠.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우리는 그저 K-팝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만난 게 아니었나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유키와의 대화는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파리에 대한 그녀의 환상, 올림픽에 대한 실망, 그리고 판정에 대한 불만까지 모든 것이 뒤섞여 있었죠. 저는 유키의 반응이 과하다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녀의 마음도 이해가 갔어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어느 정도 이해가 안 가는 바가 아니라 저는 유키에게 다시 연락을 해봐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오랜 시간 소통해온 같은 팬그룹 내의 친구이니 유키의 입장을 더 이해하고 싶었고 동시에 제가 보고 느낀 올림픽의 모습도 들려주고 싶었거든요. 때마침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화면에 뜬 이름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죠. 유키였어요. 유키의 전화를 받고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하지만 이내 통화 버튼을 눌렀죠. 소피, 미안해. 유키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어제는 내가 너무 흥분했어. 괜찮아, 유키. 나도 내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야 했는데.
우리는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올림픽 경기장에서요. 유키가 직접 경기를 보면 기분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경기장에 도착하자 흥분된 관중들로 가득했어요. 오늘은 한국과 일본의 배드민턴 경기가 있는 날이었죠. 유키와 저는 나란히 앉아 경기를 지켜봤어요. 경기는 정말 치열했어요. 양팀 모두 실력이 대단했죠. 하지만 결국 한국 선수가 승리를 거뒀어요. 경기도 명경기였지만 마지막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일어난 일은 관중석 모두를 감동하게 만들었죠. 한국 선수가 네트를 건너 일본 선수에게 다가가 포옹을 했거든요. 그리고 함께 관중들에게 인사를 했죠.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던지. 와, 정말 대단해. 저도 모르게 말이 하며 손바닥이 부르트도록 박수를 쳤습니다. 하지만 옆을 보니 유키의 표정이 어두웠어요. 뭐가 대단해? 일본이 졌잖아. 유키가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유키야, 승패보다 중요한 게 있어. 저 스포츠맨십 봐. 얼마나 아름다워. 유키는 고개를 저었어요. 내가 뭘 알아? 우리는 이기기 위해 여기 온 거야. 저는 유키의 반응에 당황스러웠어요. 어제의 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유키의 태도가 이해되지 않았어요. 유키야, 올림픽은 단순히 이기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야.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도 중요해. 그리고 저 선수들은 올림픽 무대에 나왔다는 것 자체도 영광스러울걸? 올림픽 무대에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으로도 자랑스럽지 않을까? 유키는 제 말을 듣지 않는 듯 했어요. 그저 고개를 돌려 허공을 바라볼 뿐이었죠. 그때 주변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람들이 모두 한 곳을 주목하고 있었죠. 화면에는 방금 전 경기의 하이라이트가 나오고 있었어요. 특히 한국 선수의 스포츠맨십이 집중적으로 보도되고 있었죠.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올림픽 정신입니다. 한국 선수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유키의 반응은 달랐죠. 지금 일본이 졌다고 비꼬는 건가? 여기도 한국 편을 드네. 유키가 불만스럽게 중얼거렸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유키야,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보는 거야? 이기고 지는 것만이 전부는 아니잖아. 유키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소피, 너도 결국 한국 편이구나. 난 갈래. 저는 황당했어요. 유키, 잠깐만. 내가 무슨 편을 들었다는 거야? 하지만 유키는 이미 자리를 떠나고 있었어요. 저는 어쩔 줄 몰라 그저 그녀의 뒷모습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오늘 본 경기의 장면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고 내가 혹시 뭘 잘못했나 곱씹느라 날을 꼴딱 새고 말았습니다. 매일같이 접속하던 K-팝 팬그룹도 접속을 하지 않았어요. 뭔가 껄끄럽더라고요. 다음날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 저는 계속 이 일에 대해 생각했는데요. 그러다 우연히 한국 선수들과 마주치게 됐죠.
안녕하세요. 한 선수가 밝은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먼저 인사를 하기도 전에 그들이 먼저 다가와 준 거예요. 저도 용기를 내서 서투른 한국어를 구사해봤습니다. 어제 경기 정말 멋졌어요. 저도 모르게 말이 나왔어요. 선수들은 겸손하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어요. 감사합니다. 그들의 태도에 저는 다시 한번 감동을 받았어요. 승리 후에도 이렇게 겸손하고 친절하다니. 그때 제 옆을 지나가던 다른 나라 선수들도 한국 선수들에게 다가와 인사를 건넸어요. 모두가 그들의 경기 모습과 매너에 감탄한다는 듯한 표정이었죠. 이 광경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 이것이 바로 올림픽의 진정한 모습이 아닐까? 국적과 상관없이 서로를 존중하고 배우는 모습. 하지만 동시에 유키가 걱정됐어요. 그녀는 왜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지 못하는 걸까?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오해 없이 전달할 수 있을까? 저는 유키에게 다시 연락을 해보기로 했어요. 그녀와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 메시지에 대한 유키의 반응은 차가웠어요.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 넌 결국 한국 편이잖아. 그 메시지를 보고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유키와 제 사이의 간극이 점점 더 벌어지는 것 같았거든요. 우선 만나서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다 떠나서 프랑스가 좋아서 프랑스로 유학을 온 친구인데 제 실수로 나쁜 경험을 안겨주는 것 같아 몹시 신경이 쓰였거든요. 다음날 저는 유키와 만나기로 한 카페로 향했어요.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했지만 이 대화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카페에 도착하자 유키가 이미 와 있었어요. 그녀의 표정은 여전히 어두웠죠. 안녕, 유키. 저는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넸어요. 유키는 고개만 살짝 끄덕였어요. 어색한 침묵이 이어졌죠. 유키야, 우리 솔직하게 얘기해보자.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야? 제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유키는 한숨을 쉬었어요. 소피, 넌 정말 모르겠어? 우리나라 선수들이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대접받는 게 화가 나. 저는 유키의 말에 귀 기울이려 노력했어요. 그래, 이해해. 하지만 다른 나라 선수들도 다 열심히 준비했을 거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서로를 존중하는 거라고 생각해. 생각해봐. 일본 축구팀이 스페인에게 졌잖아. 이것도 심판 판정이 너무 이상했어. 어떤 점이 이상했어? 저는 궁금해서 물었죠. 일본 선수가 넘어졌을 때 파울을 안 불러줬잖아. 그리고 스페인의 골도 오프사이드 같았는데 그냥 인정해줬고. 심판이 편파적이었어. 저는 그 경기를 보지 않아서 정확히 어떤 상황이었는지 몰랐어요. 하지만 유키의 반응이 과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때 카페 TV에서 김우진 선수의 인터뷰가 나왔어요. 그는 금메달을 따고 난 후에도 겸손한 태도로 상대 선수를 칭찬하고 있었죠. 봐, 유키야. 저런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워? 저는 감탄했어요. 하지만 유키의 반응은 달랐어요. 흥, 이긴 사람이나 하는 소리지. 저 사람도 졌으면 저렇게 여유있게 이야기 못할걸? 저거 다 가식이야. 저는 조금 답답해졌어요.
유키야, 이기고 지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야. 어제 안세영 선수 경기에서도 봤잖아. 준결승에서 이기고 나서도 상대 선수를 얼마나 배려했는지. 그리고 안세영 선수 말고도 모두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해주는 모습이 보기 좋지 않았어? 유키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됐어, 소피. 넌 계속 한국 선수들만 칭찬하네. 우리나라 선수들은 어때? 아베 우타 선수가 얼마나 실망했는지 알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베 우타? 그 선수 말이야? TV에서는 마침 아베 우타의 경기 후 모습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녀가 경기에서 패배한 후 오열하며 경기장을 나가는 모습이었죠. 아나운서는 비판적인 어조로 그녀의 태도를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유키가 아직 프랑스어가 서투르니 다 못 알아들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유심히 지켜봤는데요. 저건 좀 과하지 않아? 저도 모르게 말이 나왔어요. 유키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뭐? 그건 그만큼 열정이 있다는 거야. 너는 이해 못할 거야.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유키야, 나도 선수들의 노력과 열정을 이해해. 하지만 패배를 받아들이는 자세도 중요하지 않을까? 아베 선수의 행동은 다른 선수들에게도 방해가 될 수 있어. 유키는 고개를 저었어요. 넌 정말 우리를 이해하려고 노력도 안 해. 난 갈래. 유키야, 잠깐만. 저는 유키를 붙잡았어요. 하지만 유키는 제 손을 뿌리쳤어요. 됐어, 소피. 넌 결국 한국 편이야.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 유키가 카페를 나가는 모습을 보며 저는 무력감을 느꼈어요. 그리고 화도 좀 났습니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걸까요? 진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말실수를 했다면 오히려 유키가 제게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니까 저도 좀 짜증이 났어요. 유키와의 갈등이 깊어진 후 저는 마음이 무거웠어요. 인터넷에서 맺어진 인연이긴 하지만 오랜 시간 같은 공통분모를 가지고 소통했던 친구인데 이렇게 허망하게 관계가 무너지다니 슬펐거든요. 하지만 올림픽은 계속되고 있었고 저는 자원봉사 활동에 집중하려 노력했죠. 그러던 어느 날 탁구 경기장에서 일하게 되었어요. 그날의 주요 경기는 한국의 신유빈 선수와 일본의 하야타 히나 선수의 동메달 결정전이었죠. 경기는 정말 치열했어요. 두 선수 모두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했고 관중들은 숨죽이며 경기를 지켜봤죠. 결국 일본의 하야타 선수가 승리를 거뒀어요. 그런데 경기가 끝난 후의 광경이 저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패배한 신유빈 선수가 밝은 표정으로 하야타 선수에게 다가가 축하의 포옹을 해준 거예요. 와, 저것 봐. 옆에 있던 프랑스 관중이 감탄했어요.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은 처음 봐. 저도 동감이었어요. 패배의 아쉬움도 컸을 텐데 저렇게 상대를 진심으로 축하해줄 수 있다니 정말 대단했죠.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유키였어요. 소피, 너 지금 경기 봤어? 유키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응, 봤어. 정말 멋진 경기였어. 제가 대답했어요. 그래, 우리나라가 이겼잖아. 이제 인정하겠지? 한국은 원래 전반적으로 스포츠가 일본보다 약해. 일본만큼 생활체육이 발달하지 않았거든. 유키의 목소리에 승리의 기쁨이 묻어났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유키야, 경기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후의 모습은 못 봤어? 뭐? 무슨 소리야? 유키가 물었어요. 신유빈 선수가 하야타 선수를 축하해주는 모습 말이야. 정말 감동적이었어. 그 순간 유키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어요. 또 시작이구나, 소피. 넌 항상 한국 선수들만 칭찬하더라. 유키야, 그게 아니라 내 말은 말이야. 제가 말을 이으려는데 유키가 가로막았어요. 됐어. 난 우리나라 선수가 이겼다는 사실이 중요해. 스포츠는 승패가 가장 중요하지. 결국 승자만 기억에 남아. 넌 왜 그걸 이해 못하고 착한 척을 해? 유키의 말에 저도 모르게 화가 났어요. 유키, 넌 왜 승패에만 집착하는 거야? 올림픽은 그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어. 뭐? 너 지금 날 비난하는 거야? 유키의 목소리가 올라갔어요. 우리의 대화는 점점 더 격렬해졌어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주장만 내세우고 있었죠. 유키야, 잠깐만 냉정히 생각해봐. 우리가 왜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야? 우리가 경기한 선수들도 아니잖아. 제가 마지막으로 시도했어요. 하지만 유키는 이미 흥분한 상태였어요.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 넌 결국 한국 편이야. 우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 케이팝이고 뭐고 짜증나. 탈퇴할 거야. 그리고 유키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문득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정말 제가 한국 편만 들었던 걸까요? 아니면 유키가 너무 민감하게 반응한 걸까요? 아니면 우리 둘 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부족했던 걸까요? 다음날 아침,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도 계속 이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러다 우연히 한 프랑스 기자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죠. 어제 탁구 경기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기자가 말했어요. 특히 패배한 한국 선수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죠. 그녀는 취재진에게도 너무나 sweet하고 친절하고 너무나 귀여워요. 전 세계 취재진이 신유빈 선수를 좋아하죠. 저도 이번에 너무나 팬이 되어버릴 정도였어요. 메달은 못 땄지만 진정한 승자 아니냐는 말이 취재진 사이에서 많이 나왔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저도 정말 감동받았어요. 사실 우리 프랑스 선수들도 한국 선수들에게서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아요. 기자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특히 스포츠맨십과 겸손한 말이에요. 다른 나라 기자들도 한국 선수들의 태도를 계속 칭찬하더라고요. 반면에 프랑스 선수들은 제가 취재하면서도 부끄러운 순간들이 종종 있었죠. 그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요? 다른 나라에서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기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네, 미국, 영국, 심지어 일본 기자들까지도요. 한국 선수들의 태도가 올림픽 정신을 가장 잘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에 무언가가 와닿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혼란스러웠죠. 그런데 제 친구 유키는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걸까요? 프랑스가 일본을 싫어한다고 심판이 편파적이라고 해요. 제가 물었어요. 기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아마도 개인의 경험과 감정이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문화 차이가 있으니 그 영향도 있겠죠. 기자와의 대화 이후 저는 유키를 문화 차이로 이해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해는 가지 않지만 저와 차이가 있으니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요. 그리고 기자분 말처럼 한국에는 정말 배울 점이 많았어요. 그날 저녁 저는 경기 중계를 보다가 정말 부끄러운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죠. 펜싱 경기장에서 한국과 프랑스의 경기가 열렸는데요. 프랑스 관중들의 응원은 점점 더 과열되어 갔어요. 한국 선수들이 점수를 얻을 때마다 야유가 쏟아졌고 심지어 한국 선수가 부상으로 치료를 받을 때도 야유를 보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얼굴이 화끈거렸죠. 더 충격적인 건 프랑스 선수들의 태도였어요. 그들은 심판 판정에 계속 항의했고 패배 후에도 상대팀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반면 한국 선수들은 끝까지 침착하게 경기에 임했고 승리 후에도 겸손한 태도를 보였어요. 이런 건 프랑스가 못했고 한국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했죠. 유키도 이렇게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요? 유키에게 이 생각들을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더라고요. 문자도 씹혔습니다. 가슴이 아팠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우리의 관점 차이는 너무나 컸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부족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대신 저는 K-팝 팬그룹 친구들과 함께 코리아 하우스에 놀러가기로 했어요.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코리아 하우스는 정말 재밌는 곳이에요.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이었죠. 그곳에서 우리는 한국 선수들과 직접 대화할 기회도 있었어요. 그들의 겸손함과 친절함에 다시 한번 감동받았죠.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식을 통해 문화를 이해하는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유키와의 갈등도 결국 서로를 이해하지 못해서 생긴 거잖아요. 이제 떡볶이를 먹으러 가야 해서 이만 편지를 마칠게요. 하지만 이번 경험은 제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거예요. 앞으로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다른 문화를 존중하며 살아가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 프랑스도 한국처럼 성숙한 스포츠 문화를 가질 수 있기를 희망해봅니다.
오늘은 파리 올림픽 자원봉사자로 활동하며 만난 일본 여대생에 대한 이야기를 보내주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